예, 오늘 제목은 악에서 떠나라 라는 제목으로 이사야서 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악이란 무엇일까요? 죄이지요. 그러면 죄는 무엇입니까? 아리스토텔레스의 시학에서는 헬라어로 하마르티아, 즉 과녁을 벗어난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화살을 쏘면 과녁에 정확히 꽂혀야 하는데 엉뚱한 곳에 꽂힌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창조주의 뜻에 맞지 않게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듯이 인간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게 창조되었는데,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도록 창조되었는데, 선악과를 따먹은 후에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그의 뜻을 거스리고 내 뜻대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부모를 몰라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의 뜻을 거역합니다. 자기 욕심대로 살아갑니다. 이것이 악이고 죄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네, 저와 여러분은 창조주 하나님을 아버지로 인정하고 있으십니까? 지금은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 사태로 매우 힘든 시기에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우리 모두는 과연 누구에게 어떻게 의지하고 있으십니까? 백신 개발에 의지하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사회적 거리두기하고 마스크를 쓰고 다니면은 해결이 되겠습니까? 물론 이러한 것들도 필요하겠지만 우리 모두는 이 사태를 정확히 꿰뚫어 보기 위해서는 온 우주를 주관하시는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려면 우리 모두가 조용히 자신을 성찰하며 온전히 하나님께 회개하며 상한 심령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더 좋은 것으로 응답하여 주실 것이며 우리 모두를 구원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배경과 전체 줄거리를 살펴보면은 남유다의 이사야가 예언자로 살던 시기입니다. 주전 팔 세기 중반부터 칠 세기로 추측합니다. 그는 약 사십 년 동안 예루살렘에서 예언자로 활동합니다. 그 시대가 일 절에 나오는 유다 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입니다. 이 시대는 강대국에 의해 고대 근동이 격변하는 시대였습니다. 그것은 앗수르 제국의 확장 정책과 애굽, 바벨론, 아람, 북이스라엘 등등의 나라가 세력 경쟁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에 약소국인 남유다와 이스라엘 왕들이 취한 외교 정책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보다는 군사력에 의존하는 힘의 외교에 치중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에 이사야는 시종일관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모츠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대하여 본 것을 예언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하늘과 땅은 내 말 좀 들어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고발입니다. 온 우주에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 자식이라고 표현하며 자신이 양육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거역하였다는 것입니다. 소나 나귀도 주인을 알아보지만 이스라엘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슬프다고 말씀하시며 왜 더 맞으려고 계속해서 반역을 하느냐고 하며 지금의 처참한 실상을 알려주십니다.
시온의 딸인 언약 백성인 너희가 이제 겨우 다 망하고 포위된 성읍같이 남았다는 것입니다. 이것마저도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셔서 남겨두지 않았다면 너희들은 소돔과 고모라 성같이 완전히 멸망하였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율법의 귀를 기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제물을 원하시지도 제사도 원치 않으신다고 하십니다. 다만 진심으로 상한 심령으로 회개하며 나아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하여 선한 행실을 하며 공의를 추구하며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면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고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그 땅에 좋은 것을 먹을 것이나 거역하고 반역하면 칼이 너희를 삼킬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선택을 하라고 촉구하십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친히 하신 말씀이라고 이사야는 전달하고 있습니다. 악에서 떠나는 길은 첫째로 하나님을 바라보라입니다. 이 절에 보면은 하늘아 들어라, 땅아 귀를 기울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자식들을 양육하였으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다. 소는 자기 임자를 알고 나귀도 자기 주인의 구유를 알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알지 못하고 내 백성은 깨닫지 못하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에게 호소하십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답답해 하십니다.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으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다. 이렇게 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서운하시다는 것입니다. 안타깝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자기 자녀로 인정하고 양육하고 계신 하나님이신데 그것을 거역하고 짐승만도 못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땅의 빗소리가 그것들을 증거할 것이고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으로 하늘에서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반역하고 있는 것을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자기의 마음대로 살며 하나님을 의뢰하지도 기도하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무신론자들로 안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며 모든 제사 행위를 하면서도 마음은 다른 곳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늘도 알고 땅도 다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심히 애통한 마음으로 돌아오기를 기대하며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의지하지 않고 죄를 짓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상들을 되짚어 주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 구 절입니다. 슬프다 죄지은 민족, 죄악을 짊어진 백성, 악한 자들의 후손, 부패한 자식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멸시하며 뒤로 돌아섰다. 너희는 왜 매를 더 맞으려고 계속하여 반역하느냐? 너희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약해졌다. 발바닥부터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으며 상처와 멍과 새로 맞은 자국뿐인데 그것들은 짜거나 싸매지 못하고 기름을 바르지도 못했다. 너희 땅은 황폐해졌고 너희 성읍들은 불에 타버렸으며 너희 토지는 너희 눈앞에서 이방인들이 삼켰고 이방인들에게 파괴된 것 같이 황무지가 되었다. 시온의 딸이 마치 포도원의 오두막같이 오이밭의 원두막같이 포위된 성읍같이 겨우 남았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해 살아남은 자를 조금 남겨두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을 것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렇게 처참한 상황에서도 왜 계속하여 반역하느냐입니다.
이것의 실상은 주전 칠백일 년에 앗수르 군대에 의해 예루살렘이 함락 직전에 있었던 처참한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치료를 거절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손을 내밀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그렇지만 이렇게 우리 마음은 완악합니다. 죽기 직전까지도 항복하지 않습니다. 사탄의 특성입니다. 예수님에 의해서 머리가 박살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꼬리가 남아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까지 발악을 할 것입니다. 예를 들면 마약을 하는 사람은 말라 죽기까지 마약을 하지 않습니까? 도박을 하는 사람은 손을 자르면 입으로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인간은 완악합니다. 우리의 잘못된 습관 하나 바꾸기에도 이렇게 힘이 듭니다. 그러기에 사람이 바뀐다는 것은 그야말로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그만큼 사람이 안 바뀐다는 것입니다. 출애굽 때를 보면은 열 가지 재앙을 주어도 회개하지 않지 않습니까? 열 가지 재앙이 무엇이었습니까? 피, 개구리, 이, 파리, 전염병, 종기, 우방, 메뚜기, 흑암, 장자 죽음의 재앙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것들은 그 당시 그들이 섬기는 신들입니다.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징계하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들은 무엇입니까? 나 자신입니까? 돈입니까? 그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그것들이 우리를 지켜줄 것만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그것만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오늘날 코로나 사태에 직면하여 하나님을 바라보십니까? 그리고 하나님께 회개하십니까? 온전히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말씀을 들으라입니다. 십 절을 보면은 소돔의 관원들아 고모라의 백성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우리 하나님의 율법에 귀를 기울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소돔의 관원들과 고모라의 백성들이라고 호칭합니다. 멸망의 자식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율법의 귀를 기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율법의 귀를 기울이라는 것일까요? 그들은 율법을 지킨답시고 율법의 본질을 모르고 흉내만 내고 왔다 갔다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성전 마당만 밟고 가는 것이라고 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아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어떻게 흉내 내고 있을까요? 십일 절에서 십오 절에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너희 많은 제물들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않는다. 너희가 내 앞에 보이려고 오지만 누가 그것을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뜰만 밟을 뿐이다. 헛된 제물을 더 이상 가져오지 마라. 분향은 내게 혐오스럽고 초하루 제사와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거룩한 집회를 열면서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딜 수 없다. 내 마음이 너희 초하루 제사들과 너희 절기들을 싫어하니 그것들이 내게 짐이고 내가 지기에 지쳤다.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가리고 너희가 기도를 많이 하더라도 내가 듣지 아니할 것이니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 싫어한다, 지쳤다, 듣지 않겠다. 여러 표현들을 쓰셨습니다. 왜 그러한 표현들을 완곡하게 쓰셨을까요? 그것은 십오 절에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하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살인하였다는 것입니다.
입으로, 말로 실제적 피해를 주어서 마음을 아프게 하고 경제적으로 피해를 입혀 죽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해결하지 않고는 너와 관계를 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한 것은 그들 자신은 철저하게 율법을 잘 지키고 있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피에 대한 죄를 누가 용서해 줄 수 있겠습니까? 사람이 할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어떻게 죄인이 죄인을 용서해 줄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용서해 주셔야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죄를 지었으면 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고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셨기에 우리 죄가 예수님에게 전가되었다는 것입니다. 해결되었다는 것입니다. 죄값을 지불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지 않고서는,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율법으로는 죄를 깨닫게 할 뿐이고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님의 사랑 안에, 십자가 죽음 안에 거해야만 율법의 본질에 들어갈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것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예배에 대한 태도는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의 모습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빠지고 성장 지향주의만 있었지는 않았습니까? 흉내 내기에 급급하지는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모두는 이제 잠시 멈춤의 이 코로나십구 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온전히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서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십자가 복음을 통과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셋째로 말씀을 행하라 입니다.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을 보면은 너희는 씻어 깨끗하게 하고 내가 보는 앞에서 너희의 악한 행실들을 제거하며 악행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라. 너희는 공의를 추구하며 압제받는 자를 놓아주고 고아를 옹호하며 과부를 변호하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먼저 씻어 깨끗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상한 심령이 전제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씻어야 됩니다. 그것은 내가 죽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악한 행실들을 실제적으로 제거하고 악행을 그치고 적극적으로 예수님의 선행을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사회적으로는 공의를 추구하며 압제받는 자를 놓아주고 고아와 과부를 변호해 주어야 합니다. 사회 취약계층들을 돌보아 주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거듭난 사람은 첫째로 주머니가 회개를 해야 하고 삶의 열매가 나타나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람들은 당연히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 십구 절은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오너라, 우리가 서로 논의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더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고 시농같이 붉더라도 양털같이 될 것이다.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그 땅에 좋은 것을 먹을 것이나 거역하고 반역하면 칼이 너희를 삼킬 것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친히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너희가 무슨 죄를 지었더라도 죄의 경중에 상관없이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조건은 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 용서함 받는 것이 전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촉구합니다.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좋은 것을 먹을 것이나 거역하고 반역하면 칼이 너희를 삼킬 것이다. 입니다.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순종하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생명의 떡을 먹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거역하고 반역하면 영원한 죽음이 삼킬 것입니다. 온전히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로 인해 매우 혼돈 상태에 있습니다. 모든 일상이 새롭게 재정비되어야 할 시점에 와 있습니다. 이러한 때 우리 모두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악에서 떠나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불순종에서 떠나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모두는 첫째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둘째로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셋째로 말씀을 행해야 합니다. 이러한 우리 모두가 되어서 예수님 안에서 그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새로운 기쁨과 새로운 일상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악에서 떠나라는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상한 심령으로 회개함으로 악에서 떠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말씀을 듣게 하시고 행하게 하셔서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기쁨과 새로운 일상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